반갑습니다. 화물운송TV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준비하던 계약건의 일정과 준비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소식을 전달드리고 저희 회사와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을 모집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1년 정도 준비하여 이제 메인 운수사로서 편의점 저온센터에서 함께 하실 분들을 모집하고자 합니다. 항상 좋은 마음으로 저희 회사에서 같이 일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그 어느 곳보다 좋은 조건으로 찾아뵙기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하였습니다. 3월부터 오픈하는 센터로 호남 지역에서 배송일을 찾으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상세 설명 드리겠습니다. 배송 업무는 3.5톤 냉동탑으로 진행되는 편의점 저온 배송입니다. 센터는 전라도 광주 광산구에 위치해 있으며 배송권역은 광주광역시와 전남 지역을 배송하시게 됩니다. 센터에 입차하는 시간은 1회전은 오전 7시 30분, 2회전은 오후 7시 30분에 입차 후 종료 시간은 숙련도, 코스 특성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회전당 평균 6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편의점 저온 배송은 피킹이 포함되어 있는 업무 특징이 있지만 1회전 오전 배송은 피킹 업무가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피킹을 하지 않으셨을 경우 2시간 늦은 오전 9시 30분에 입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휴무는 월 4회 휴무, 1회전 기본 운송료는 397만원 완제에 택배, 장거리 등 수당을 합산하면 약 480만원의 수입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기회를 다 드리고 싶지만 현재 저희가 준비한 2회전 코스는 선착순으로 마감될 것 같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1회전 운송료에 2회전 투입 시 감가 없이 기본 운송료 397만원 완제 플러스 수당 등 추가적인 수입으로 800만원 이상의 수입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2회전 코스도 준비해 보았고요. 저희와 함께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고자 기존 다른 운행을 하시는 차주분들과 새로 시작하려는 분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싶어서 차량과 넘버에 관해서 직접 준비해 오셔도 무방합니다. 모든 코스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차량을 보유 중이신 차주분들 모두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투잡을 원하시거나 새로운 코스를 찾으시는 분들도 언제든 부담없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진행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문 상담하여 이론적인 모든 설명을 마친 후 현장으로 이동하여 당일 하루 기사님과 동승해서 업무를 확인합니다. 최종적으로 모든 과정을 확인하신 이후에 실질적인 계약 및 투입이 이루어지며 진행 과정에서 차량 준비, 보험 등록과 같은 모든 제반적인 사항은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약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볼게요. 3월부터 시작되는 호남권 편의점 저온 배송입니다. 센터 내에서 자체 2회전이 가능하며 2회전 운송료 또한 감가 없이 100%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투잡을 찾으시는 기존 차주분들도 가능하시고요. 차량 등 모든 준비사항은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센터 오픈부터 좋은 방향으로 서로 도움을 주는 신뢰와 믿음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많은 분들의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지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화물운송TV였습니다.